오늘은 이 보조키를 마개로 막아볼 거고요. 막고 나서 조그만 미니 주키를 달아보겠습니다. 일단은 건전지를 하나 먼저 빼주시는 게 좋고요. 보시면 보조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빼시면 되고요. 이렇게 잘 당기시면 구멍 빼고요. 구멍이 난 거 보이시나요? 구멍을 막을 거고요. 첫 번째로 키링에 보시면 이렇게 막는 마개가 따로 있습니다. 얘는 그냥 단순히 볼트만 풀고요. 이렇게 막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홈을 맞춰서 이렇게 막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품 빠집니다. 제품은 철거가 없고요. 코맥스 400M 블랙 제품이고요. 구성품은 모티스 있고요. 샤프트 핀, 카드, 건전지, 체결 피스. 자, 이거는 모티스는 설치가 됐고요. 이 제품이고요. 손잡이는 꺼주시면 되고요. 말씀드렸지만 반대로 가고 싶으시면 들어서 내리시면 원위치로 가고요. 딱 맞춰서 제품 끼워주고요. 여기 딱 맞춰서 그리고 선 정리는 말씀드렸지만 선이 안 꼬이게 상태를 잘 보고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테스트 고요.